그리고 아까 저분 저한테 상처 주신 분이 누구였죠?
선생님, 선생님, 너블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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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살려줘.
저는 아닌데요.
<laughs>
저 가만히 있었어요.
잠깐만. 어, 잠깐만, 왜 터치가 안 되지? 잠깐만.
너블님.
저희가 내려갈까요?
아니요, 됐어요. 아!
<laughs>
<laughs> 왜 저, 왜 귀여우세요?
일로 오셔야 돼요, 일로 오셔야 돼요, 일로 오셔야 돼요. 저 왼쪽 방에 쏘고요.
이거 어떻게 해요?
연막을 뿌려.
선생님, 살려주세요.
연막, 연막이고요.
저 이스택. 선생님, 저 이스택, 선생님, 저 이스택.
아!
저, 저 삼스택이에요.
<laughs>
업어, 업어, 업고 다른 데로 옮겨.
누가 오거든요? 이거 맞아요?
저희 여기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저 이제 어떻게 연막 사라지는데요.
다시 엎드려! <laughs> 엎드려!
<laughs> 선생님들, 저는 과감하게 가겠습니다. 이, 이 층으로 다시.
아니, 이 층으로 가다가 죽어요! 죽는다고!
이러다가 우리 다 죽어.
한 대도 안 맞았어요. <laughs>
이러다가 우리 다 죽어.
아, 죽는단 말이야!
선생님, 음료수 좀 주실래요? 음료수 좀.
어? 나 이제 구상이 없는데?
오지마! 한 대 맞춰놨어. 하나 기절. 둘 개피, 둘, 하나 개피, 하나 개피. 저 바깥에, 바깥에, 바깥에. 하나 개피. 들어온 거, 들어온 거부터. 하나 더, 하나 더. 번개, 번개. 나이스.
이게
하나 더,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
뭐야?
하나 더, 하나 더, 어, 뭐야, 살고 있어.
들어갔다, 하나 더 들어갔다.
나이스! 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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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.
<laughs> 아니, 그냥 살려도 될 듯.
아니야, 연막.
위에서 내려온 거 아니에요?
한 명 살려봐. 어, 내가 위에, 아니.
어!
왜 하나 더 있었어?
아니, 씨.
아니 이게 무슨 테스트야?
<laughs>
이게 무슨 면접이냐고.
저의 행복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